직장에서 선호하는 MBTI 순위 빠르게 알아볼까요? 첫 번째는 단연 이엔티제이야. 리더십이 두드러지고 전략적인 사고를 바탕으로 목표를 향해 나아가 일 잘하는 친구라고 생각하면 돼. 예를 들어 회사에서 새로운 프로젝트 팀장으로 이엔티제이 친구가 선정됐다고 치자. 그 친구는 팀원들의 각자의 장점을 파악해서 역할 배분을 척척 해내고 목표 달성을 위한 로드맵도 바로 제시할 거야. 일처리가 깔끔하고 빠른 결정으로 팀을 이끌지. 두 번째는 이에스티제이야. 이 유형은 현실적이고 체계적인 접근을 선호해. 한번 상상해봐. 너희 팀에 이에스티제이 친구가 있어서 일감 처리를 맡았어. 이 친구는 마감 기한을 관리하고 팀이 업무 지시를 철저히 따르게 하며 진행 상황을 상세히 기록해. 일하는 면에서 정말 짱짱. 다음은 빠질 수 없는 이엔티피야. 아이디어가 넘치고 논리적인 토론에 능한 친구들이야. 상상해보자. 팀이 새로운 관점이 필요할 때 이엔티피 친구가 바로 손들고 아이디어 폭탄을 투척해. 동료들 사이에서 생각지도 못한 해결책을 제안하는 게 바로 이 친구들의 스페셜티지. 네 번째 이에스티피. 해결책 찾기에서 제일 앞서가고 위기 상황에 강한 친구들이야. 난관에 부딪혔을 때 이에스티피 친구가 나서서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신속한 행동으로 현장감 있는 대처로 모두를 안심시켜줄 거야. 마지막 아이엔에프제이는 이 유형은 강한 직관력과 남을 돕는 것으로 유명해.